오늘 내가 알려줄게. 오늘 햄버거 입문자들을 위해 햄버거 학개론. 님들 저 그거 태그하셨던데? 헤드버거, 아 여기 있다. 이거 이걸 절 태그하셨더라고요. 하인즈 케첩에서 이천팔백만 원짜리 버거 공모전을 진행한다. 그래서 나 아침에 일어났는데 햄버거 공모전 진행한다고 나랑 선바님이랑 동시에 태그가 진짜 몇십 개 몇백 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읽어봤는데 이 케첩 아시죠? 하인즈. 여기서 뭐 햄버거 콘테스트 한대 이천팔백만 원 상금으로 지급한다, 뭐 이런 건데요. 제가 햄버거 진짜 진심인 게 저런 거 안 나가요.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햄버거 찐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런 거 안 나갑니다. 왜냐? 애초에 내가 나온 것보다 맛있게 만들 기술이 없기 때문. 지금 나온 거 중에 수제버거 아직 못 먹어본 것들도 얼마나 많은데 굳이 내가 저기 나가서 요리사들이랑 햄버거를 경쟁한다? 미국에서 그 유명한 햄버거 집들이 있어요. 그것 좀 제가 가져와 봤는데 이 근본이 있어. 오늘 내가 알려줄게. 오늘 햄버거 입문자들을 위해 햄버거 학개론. 햄버거 입문자들이 있을 거예요, 이 방에. 나 햄버거 별로 안 좋아해. 왜 음식이잖아. 외래 음식. 알려드리지만 햄버거 참 탄단지도 풍부하고. 어우, 아까 국밥 먹었는데 벌써 침이 돌죠? 미쳤죠 지금? 일단 완전 식품이야. 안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근본, 근본 햄버거. 뭐 들어가요? Lettuce, tomato, patty, bun, 탄수화물, 미트, 단백질. G는 뭐야? 지방, 기름. 아 오케이. 단단지가 골고루 있고요. 보시면 미국 대표하는 버거 In-N-Out. 이건 근본 중 김, 근본. 여긴 사실 약간의 name value가 좀 펌핑된 것도 있다. 왜냐? 맛은 있는데 준내 특별하냐? 그건 또 아니야. 오히려 나는 여기 감튀가 맛있고 햄버거는 그냥 뭐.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유명하냐? 근본 있는 햄버거의 시초기 때문. 원래 먼저 한 사람 임자라고 하잖아요. 그 한국에서도 하잖아요. 땡! 하잖아요. 그거예요. 먼저 한 사람이라 임자 된 거예요. 두 번째로 Five Guys. 여기가 사실 저는 정말 근본 있는 햄버거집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어. 오바마 전 대통령이 자주 가는 햄버거집. 이건 팩트야. 딱 봐도 뭔가 꾸미지 않았잖아. 그냥 나는 은박지에 쌓여도 근본 그대로다. 여기가 특이한 게 햄버거 딱 시키고 기다리는 동안 땅콩을 줍니다. 땅콩. 그냥 먹고 있으라고. 입 심심하니까. 어, 계속 침이 나. 어떡해 나. 이건 이제 한국에서 유명하죠. 쉐이크쉑. 여기 같은 경우엔 이제 좀 빵이 좀 더 폭신폭신하고 좀 약간 버터 바른 것처럼 노릇노릇한 빵이죠. 여기도 맛있고 여긴 굉장히 신선하다 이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쉐이크랑 햄버거의 이 조합 여기를 좀 보편화시킨 것도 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사실 여기는 제가 미쳤다고 생각하는 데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는 이제 미국에서 가장 맛있는 햄버거 일 위를 차지했다. 여기는 정말 딱 들어가잖아요? 여기는 햄버거집인가 고깃집인가? 자아 분열이 와. 딱 들어가면 그냥 와, 고기 냄새 돌아버려 그냥. 와, 패티 이거 수제버거의 향이 확 난다. 대신 여기는 제가 저번에 말한 것처럼 좀 안 좋은 게 있어요. 질질 흐르는 게 좀 심해. Chick-fil-A. Chick-fil-A는 한국인들 많이 모를 거예요 아마. 칙벌레가 아니라! 그쵸, 여긴 약간 치킨버거가 굉장히 유명하고 여기도 뭐 맛있는데 여기 가느니 저는 해빗 버거. 이제 이렇게 여쭤보실 것 같습니다. 햄버거가 몸에 안 좋잖아요 라고 하시는데 님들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요. 님들 기본적으로 고기 먹을 때 쌈 드시나요? 특히 아새끼들은 쌈을 안 싸먹는 사람이 더 많아. 쌈을 진짜 엔간하면 안 싸먹어. 달짝지근한 이 간장 같은 거에 고기를 찍어 먹잖아요. 햄버거를 보세요. 고기도 있는데 그만한 쌈 강제로 싸줘. 강제로 쌈을 싸서 거기다 토마토에 어니언, 양파까지. 님들 고기 먹을 때 밥 먹죠? 여기도 빵 있어요, 탄수화물. 이렇게 완벽한 음식이 어디 있나요 솔직히. 저는 좀 그 K버거에 좀 아쉬움을 느끼고 있어. 요즘은 한국에서 굉장히 많은 맛있는 수제버거들이 나오거든요. 정말 근본 그 자체. 그냥 딱 이래. 그냥 딱 근본 그 자체. 근데 이거 먹으려고 줄 오지게 서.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햄버거는 K버거 뭐 다 좋아. 한국인 입맛에 맞다면 좋아. 하지만 기본적으로 패티가 정말로 완전체에 가까운 패티랑 이 빵과 치즈 혹은 뭐 lettuce 이런 거에 대한 조합이 확실하게 근본 버거가 나왔을 때 K버거를 시도할 수 있다. 난 그렇게 봐. 여기 봐요. 메뉴판에 이거 두 개밖에 없어. 메뉴판에 애초에 이거 두 개야. 백종원 선생님도 말했어. 괜히 메뉴수 늘리지 마라. 있는 거나 잘해라. 있잖아요. 괜히 김밥 천국에서 냉면하고 막 비빔밥, 돈가스, 카레 다 하는 거 말고 딱 맛집 골목 가. 딱 들어가. 간판도 허름해 심지어. 딱 메뉴판에 써져 있습니다. 콩국수, 콩비지 뭐 이런 거 딱 두 개만 그냥 근본 있는 메뉴 두 개 있잖아요. 어? 사장님 여기 막국수는 없나요? 사장이 화내야 돼. 어딜! 우리가 그런 가게로 보이냐고. 썩 꺼지라고. 이런 가게가 좀 많이 나와야 됩니다. 저는 햄버거에 어느 정도 진심이냐면 제 유튜브만 보셔도 햄버거 한번 보여주시죠, 썸네일.
이 정도 했고 질리지가 않아요. 저 오늘 아침에도 햄버거 먹었습니다. 저 이제부터 그런 컨텐츠도 할 거예요. 킹님판 한번 기겠습니다. 햄슐랭 컨텐츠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 저는 옛날부터 그런 꿈이 있었어요. 내가 나중에 돈을 정말 많이 벌면 전세계 여행을 해서라도 굉장히 유명한 햄버거 집들을 다 돌아다니면서 내가 최고의 햄버거 집을 찾아야겠다. 근데 시국도 시국이고 돈도 그렇고 일단 파일럿으로 한국 전국에 있는 햄버거집 찾아서 햄슐랭 컨텐츠 해보겠습니다. 홍군님에게 국밥 있고 김재원에게 카레가 있으면 저한텐 햄버거가 있습니다. 지금 list up돼 있는 햄버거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먼저 연락 온 데도 있어. 햄버거 드시는 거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저 가게 오픈하는데 와서 한 입 드셔주십시오. 이런 가게 굉장히 많거든요. 신랄하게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비록 미각이 뭐 고든 램지처럼 뛰어난 것도 아니고 요리를 뭐 승우 아버님처럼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 햄버거에 대한 것들은 굉장히 이 객관성 있다, 진심이다. 물론 자영업자들에게 민폐를 안 끼치는 수준의 피드백을 드리겠지만 내 기준으로 맛있다 맛없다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냥 뭐 좀 아쉽다, 여기 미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고든 램지 이제 야외로도 한번 출격해 보겠습니다. 고든 램지 외전 햄슐랭, 햄버거에 진심인 남자 꽈뚜룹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코리아에 있는 모든 햄버거집 똥줄 타십시오. 제가 가겠습니다. 자신 있다? 저한테 디엠 하나 날려주십시오. 조만간 뵙겠습니다.